해당 영상은 스포일러와 뇌피셜이 가득 첨가되어 있습니다. 라오루에 등장하는 인물 중 하나인 피에르는 참 신기한 인물이에요. 뒷골목 중에서 최악으로 뽑히는 이십삼 구에서 십일 년 동안 무사고로 장사를 하고 있으며 다양한 단골을 형성하며 미치광이 집단인 브레멘 음악대에게 식재료 수급까지 받고 있어요. 심지어 십일 년이라는 기간은 생각보다 긴 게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붉은 안개인 칼리와 동시대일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어도 칼리가 깽판친 이십삼 구에서 인육장사를 십일 년 동안 유지하는 거는 말이 안 되죠. 물론 시간대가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십삼 구에서 장사하는 것도 말이 안 되긴 합니다. 심지어 인원이 많은 것도 아닌 단 둘이서 운영하는데 십일 년 동안 무사고다? 여기서 료고파 그레고르 스토리를 보면 거의 시비를 걸리거나 삥을 뜯기는 게 일상인 곳에서 무사고를 유지하는 것도 대단하고 심지어 단골 형성까지 하며 파인의 셰프 자리를 노리는 야망까지. 이 사람 조금만 더 있었으면 에고까지 개화했을 거예요. 심지어 개화 동기도 충분했던 게 자신만의 꿈이 있는가? Yes! 파인의 셰프 자리를 꿈꾸고 있으며 맛의 정점을 원하고 있습니다. 실력이 있는가? Yes! 최악의 뒷골목인 이십삼 구에서 십일 년 동안 장사하는 것만 봐도 실력은 확실하며 요리 실력 또한 단골을 형성할 정도면 매우 좋은 편이죠. 정신력이 강한가? Yes! 이십삼 구에서 장사하는 것만 봐도 정신력은 충분히 강해 보이지만 재료 수급할 곳이 없어지자 도서관에 쳐들어가는 깡만 봐도 정신력은 확실히 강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오루에서 에고를 개화한 샤오처럼 만약 조금만 더 정신력이 강했다면 도서관 시점 빚이 얼마 없는데도 에고를 개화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순애니까요. 이분들 대사 보면 너무 달아서 당뇨병 걸릴 정도예요. 개인적으로 한 번 더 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달다 달아.